안녕하세요. 제주애덕의집 직업재활팀 애양입니다. 오늘은 MP 비누 기법을 활용한 천연 비누를 만들 거예요. MP 비누는 melt and pour, 녹여서 붓는 방식으로 만드는 비누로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만들 수 있어요. MP 비누 재료 중에 하나인 비누 베이스입니다. 일정한 크기로 잘게 썰어주세요. 칼에 베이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베이스를 비커에 담아주세요. Hot plate를 이용하여 천천히 녹여주세요. 너무 끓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저희는 hot plate를 이용했지만 집에 없으신 경우 전자레인지를 이용하여 20초에서 30초씩 녹여주세요. 베이스와 같이 섞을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재료를 섞어주세요. 해당 레시피는 예시이며 개인의 취향에 맞게 사용해주세요. 베이스가 다 녹았습니다. 미리 만들어둔 재료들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마지막으로 essential oil 5g을 넣습니다. 저희는 라벤더 오일을 첨가하였지만 개인의 취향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누액을 몰드에 넣어주세요. 없으실 경우 우유곽이나 종이컵도 괜찮아요. 30분에서 1시간 정도 말린 후 몰드에서 비누를 떼어내주세요. 비누는 즉시 사용하셔도 된답니다. 사용기간은 제작일로부터 1년이며 비누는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